세계 삼 대 미스터리 괴생명체 예티예티. 예티 티베트어 지와이에이 드레드에서 유래되어 히말라야에 있다고 믿어지는 유인원과 비슷한 설인입니다. 이 이름은 대략 남자 마이너스 곰 눈사람으로 번역됩니다. 예티는 이 지역에서 영적, 문화적 중요성을 갖고 있으며 종종 산의 수호자로 간주됩니다. 상의 다른 지역에서도 유사한 존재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북아메리카의 빅풋 비그풋 혹은 사스카치 에스에이에스큐유에이티씨에이치 또는 인도네시아의 오랑, 펜덱 오알에이엔지 피엔디이케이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중국, 오스트레일리아, 러시아 및 아프리카, 스코틀랜드에서도 목격되고 있습니다. 수수께끼의 설인 예티는 천팔백구십구 년 히말라야 산맥 눈 속에서 최초로 발자국만이 발견됐으며 이후 끊임없이 목격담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티는 네팔과 티베트의 히말라야 산맥에 서식한다고 전해지는 전설적이고 신화적인 생물입니다. 히말라야의 눈 덮인 외딴 지역에 사는 크고 유인원 같은 생물로 종종 묘사됩니다. 목격자들의 묘사에 의하면 키는 이십삼 미터에 이르고 몸무게는 이백 킬로그램 이상이며 발 크기는 사백삼십에 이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목격자 중 한 명인 쥐트티롤 출신 등산가 라인홀트 메스너는 예티를 눈곰 티벳곰으로 보았다고 합니다. 예티는 덥수룩한 털과 인간형 외모를 지닌 크고 유인원 같은 생물체로 종종 묘사됩니다. 똑바로 서서 인간과 유인원의 특성을 모두 나타낸다고 합니다. 크기와 외모에 대한 설명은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인간보다 키가 크고 튼튼하다고 묘사됩니다. 네팔의 쿰부에 위치한 쿰중의 불교 사찰에서는 예티의 것이라는 머리 가죽을 지금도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쿰부의 팡보체에서도 예티의 머리 가죽이 있었으나 지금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는 그러한 신화적인 존재의 가능성을 부정합니다. 미확인 동물학 학자들은 예티를 천만 년에서 백만 년 전에 인디아 북부와 중국 남부에서 살았던 그러나 지금은 멸종된 기간토피테쿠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가죽도 과학자들이 가져가서 검사했지만 고산 염소의 머리 껍질로 밝혀졌습니다. 예티를 촬영했다는 필름이 존재하고 있으나 그 진정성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로버트 허친슨이라는 캐나다의 등반가는 예티 팔십팔이라는 작전명으로 예티의 배설물을 찾아 채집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다섯 달 동안 예티의 위치를 알아내 따라갔지만 끝내 그는 못 찾고 말았습니다. 예티는 수세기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의 상상력을 사로잡아왔으며 수많은 보고와 일화, 목격담이 있었지만 그 존재를 입증할 구체적인 과학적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예티의 전설은 히말라야 지역의 지역 문화와 전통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으며 모험가, 연구자들의 매혹과 흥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발자국, 머리카락 샘플, 기타 잠재적인 흔적을 포함하여 예티의 존재에 대한 증거를 찾기 위해 다양한 탐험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결론이 나지 않았으며 주장된 증거 중 많은 부분이 알려진 동물에 대한 사기 또는 오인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과학계는 일반적으로 예티의 존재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지만 전설은 문화적이고 신화적인 인물로서 계속 지속되어 이 찾기 힘든 생물의 신비에 이끌리는 관광객, 탐험가 및 애호가들의 관심을 끌고 예티의 문화적, 역사적 중요성은 여전히 매혹적이고 지속적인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빅풋 비그풋 사스콰치 에스에이에스큐유에이티씨에이치. 빅풋 비그풋 큰발은 미국 캐나다의 로키 산맥 일대에서 목격된다는 미확인 동물입니다. 사스콰치라고도 불립니다. 사스콰치는 캐나다 서해안 지역의 인디언 부족의 언어로 털이 많은 거인이라는 뜻입니다. 사스콰치라고도 알려진 빅풋은 예티와 유사하지만 주로 북미 민속 및 신화와 관련된 또 다른 전설적이고 이해하기 어려운 생물입니다. 천팔백십일 년 탐험가 톰슨이 캐나다 숲속에서 길이 삼십오 미터, 폭 이십 미터의 거대 발자국을 발견하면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발자국에 대한 의문과 논란은 시대를 거듭하며 이어져 왔습니다. 발자국의 정체를 둘러싼 다양한 추측이 오가면서 반인반수 일명 빅풋으로 불리는 괴물에 대한 이야기들이 떠돌기 시작했고 이천육 년 미국 오클라호마 호수에서 한 남성이 빅풋의 모습을 찍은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중국 등 전 세계 전역에서 빅풋을 봤다는 목격담이 연이어 나왔고 일각에서는 빅풋이 인류와 상당히 비슷하지만 사람과는 다른 기간토피테쿠스라는 주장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빅풋은 북미, 특히 태평양 북서부 지역의 숲과 야생 지역에 서식하는 크고 유인원 같은 생물로 종종 묘사됩니다. 덥수룩하고 검은 털로 덮여 있으며 똑바로 서 있는 모습이 인간형 형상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크기에 대한 설명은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키가 칠백십 피트 정도이고 매우 무겁다고 합니다. 이에 반해 과학자들은 작은 갑각류의 화석마저도 발견되지만 빅풋의 화석은 발견된 적 없다는 점, 아마추어들이 어설프게 찍은 영상 이외에는 별다른 증거가 없다는 점을 들며 빅풋 관련 논란을 일축하기도 했습니다. 예티와 마찬가지로 북미 여러 지역에서 빅풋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목격자들은 종종 큰 발자국을 목격하거나 이상한 소리를 듣거나 외딴 황야 지역에서 크고 털이 많은 생물을 잠깐 목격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예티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보고서도 종종 일화적이고 구체적인 증거가 부족합니다. 그러던 중 이천팔 년 빅풋의 사체가 발견되고 전문가가 이 사체의 디엔에이를 검사하는 등 다시 한번 빅풋 논란은 뜨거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재검사 결과 그것은 할로윈 의상을 입은 사람이었던 것으로 알려졌고 결국 사기극 해프닝으로 빅풋 사건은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빅풋 사스카치는 북미 민속과 원주민 전통에 깊이 뿌리를 둔 전설적인 생물입니다. 존재에 대해 여전히 회의적이지만 빅풋을 둘러싼 미스터리와 음모는 빅풋을 문화 아이콘으로 만들고 많은 사람들에게 지속적인 매력을 주는 주제로 만들었습니다. 마핀구아리 엠에이피아이엔지유에이알아이 마핀구아리는 아마존 설화에 등장하는 신화 속 생물로 남미 아마존 열대우림의 원주민 부족 전설에서 주로 발견됩니다. 아마존 카르치아나 족 전설에 등장하는 마핀구아리는 밤이 되면 동굴에서 나와 사람을 잡아먹는 반인반수의 괴물로 지독한 악취를 풍기고 다니며 원주민들의 창도 튕겨낼 만큼 튼튼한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비동물학자인 오렌 박사는 이 괴물이 선사시대에 살았던 땅나무늘보에 살아남은 개체 혹은 그 변종일 것이라 조심스레 추측하고 있습니다. 땅나무늘보는 학술적 용어로 에리메시리움 혹은 메갈로니키드 큰 발톱이라 불리는데 일만 년 전에 지구상에 나타났다가 빙하기를 못 넘기고 멸종하고 말았습니다. 맥이나 말과 유사한 유전자를 지닌 에리메시리움은 앞발을 들고 다니며 발톱을 뒤로 젖혀 걷고 일어서면 몸길이 이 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위 분비선에서 악취를 풍기며 피부에 소골편 자갈 같은 뼈가 가득 있어 총알쯤은 우습게 튕겨낼 수 있다고 합니다. 카르치아나 족이 말하는 마핀구아리의 생김새와 행동양식. 주로 바바쿠 열매를 먹는다거나 하는 행동은 에리메시리움의 해부학적 특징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마핀구아리는 거대하고 유인원이나 나무늘보 같은 존재를 닮은 크고 무시무시한 생물로 종종 묘사됩니다. 긴 털과 날카로운 발톱, 강력한 체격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전설에서는 이마 중앙에 눈이 하나 있는 것으로 묘사하고 다른 전설에서는 배에 입을 벌리고 있다고 묘사합니다. 한쪽 눈이나 배에 입이 있는 등의 특징은 생물학적 특성보다는 상징적 의미를 반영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핀구아리는 아마존 열대우림에 사는 다양한 원주민 부족의 신화와 영적 신앙에서 중요한 중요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양한 부족에는 생물과 관련된 고유한 이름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종종 파괴적인 속성과 보호적인 속성을 모두 지닌 강력하고 초자연적인 존재로 간주됩니다. 예티 및 빅풋과 유사하게 마핀구아리를 목격하고 조우한 사례가 많이 보고되었습니다. 아마존 원주민들은 이 신비한 생물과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해왔으며 종종 이 생물이 열대 우림 깊은 곳에 사는 위험하고 영토적인 존재라고 묘사했습니다. 전설에서는 마핀구아리를 엄청난 힘과 파괴 능력을 지닌 생물로 묘사합니다. 종종 야행성이며 은둔적인 것으로 묘사되며 인간 거주지 근처에 거의 접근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야기에서는 인간을 공포로 마비시킬 수 있는 악취를 풍긴다고 합니다.
마핀구아리와 같은 생물에 대한 전설도 생물 다양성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원주민 전통과 이야기는 종종 모든 생명체의 상호 연결성을 강조하고 환경과 그곳에 서식하는 생물에 대한 존중을 장려합니다. 아마존 열대우림 원주민 부족의 신앙과 이야기에 깊이 뿌리를 둔 아마존 민속 전설에 나오는 신화 속의 생물입니다. 그 존재는 주로 문화적 이야기의 일부이지만 마핀구아리의 전설은 이 지역의 풍부한 문화유산과 원주민 공동체와 자연세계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조명합니다.